하나님의 심판이 2절 말씀에 보면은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안다 이렇게 말하고, 그리고 이 3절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가장 어리석은 일이죠. 원칙은 하나님의 심판은 진리대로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은 진리대로 됩니다. 우리 하나님이 진리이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셨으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된다라고 하는 말은 아들의 뜻대로 된다라고 하는 말도 되고, 원래 의미는 아버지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진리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의지대로, 하나님의 판단대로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판단대로. 심판은 이 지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많은 일들을 어떤 사람은 심판으로 엄중하게 여깁니다. 불의에 대한 심판으로 많은 사람들이 인지하죠. 그렇지만 모르는 사람들은 깨닫지 못하는 거죠. 우리가 안다라고 하는 말은 복 있는 말입니다. 우리가 아, 저렇게 행하면은 하나님한테 이 심판을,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가 있구나라고 하는 그것을 깨닫는다, 안다, 우리가 안다라고 이 표현 그렇게 썼잖아요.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안다라고 하는 그 2절 말씀이 이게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미련한 자식은 자기 잘못 때문에 맞는 줄을 모르는 거예요. 분해하는 거죠. 분해합니다. 미련하면, 어리석으면. 그런데 지혜로운 자식은 심판 받을 때 자기 잘못을 알 뿐만 아니라 그리고 더 주의하고 조심하고 자기는 맞지 않기 위해서 조심하는 것이, 그게 정상적인 그런 자식됨의 모습이죠. 그런데 어리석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 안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어리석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 알아요. 그래서 이제 망하는 겁니다. 악을 행하는 자가 왜 그렇게 망하느냐? 바로 그 이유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자기가 기준이고 자기가 잣대인 경우는 외모와 환경에 영향을 받게 되는데도 사람들은 그것을 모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자기가 힘 있을 때는 그 힘에 취해가지고 자기가 나중에 정권이 끝나고 난 다음에 저렇게 비참하게 되잖아요. 막 해도 드러나는 것들이, 야, 어쩌면 그럴 수가 있느냐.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이 많은 이 죄가 드러나고 있잖아요. 드러나고 있는데 정권에 따라서, 힘에 따라서, 정권에 따라서라는 말은 힘에 따라서는 거죠. 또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너울거리는 여론에 따라서, 심지어는 돈 때문에도 불의가 정의가 되고 정의가 불의가 되기도 합니다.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 그랬잖아요. 이번에도 또 그랬잖아요. 통계를 9월까지 통계를 가지고 말할 거냐, 10월까지 통계를 가지고 말할 거냐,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9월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10월 달에 들어서 막 아파트 값이 요동치고 있는데 10월은 빼놓고 앞에 있는 걸 가지고 어떤 법을 만들어 가지고 한다면 어떠십니까? 그럴 수 있죠. 얼마든지. 그렇잖아요. 좋은 것 가지고 사람들한테 자기 정책을 설명하는 것이 훨씬 말하기가 쉬운 거지, 어려워지고 막 내려가고 있는 그 부분을 떼어가지고 말한다고 하면 누가 듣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로 인하여서도 때로는 정의가 되고 불의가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감정은 어떻고요? 감정이 좋을 때는, 평안할 때는 다 용서가 됩니다. 그렇잖아요? 모든 게 다 용서가 되죠. 자기가 아프지 않고 자기가 건강할 때는 모든 게 다 용서가 되는데, 자기가 조금 불편하면 이것도 걸리고 저것도 걸리는 거예요. 이것도 걸리고 저것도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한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한다 라고 하는 그 말은, 사람의 심판은 왜곡되고 굽어서 억울한 피해자를 양산하게 되고 누명 쓰는 사람 나오고, 그리고 오랜 시간 40년 뒤에 국가인권위원회에 다시 제소해가지고 자기가 그때 이번에 또 그 대장동 그 지역에서 그 관련해서 심판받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그때 수사관들이 나를 만약 제대로 하지 않으면 죽인다고 했다. <laughs> 그렇게 말했잖아. 그러니까 정말 이게 억울한 일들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정말 가장 힘 있는 조직이라고 생각했는데 또 더 윗선의 눈치를 본다. 그분들은 자기는 편안하게 말했다고 하는 거죠. 잘 생각해봐. <laughs> 잘 생각해봐 라고 하는 그 말이, 잘 생각해봐 라고 하는 말이 윗선의 구미에 맞게 판단을 해라.
그렇게 구형을 해라, 아니면 스톱을 해라, 이런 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누가 눈치를 안 보겠습니까? 가장 힘에 민감한 조직인데, 가장 힘에 민감한 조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할 때 저렇게 입술이 거칠어가지고 대통령이 됐는데도 나중에 그 화면에 안 잡히는 그 뒷면에 나오는 그 말들을, 언어 습관을 보면 다 품위 있게 하다가도 이렇게 술만 조금 들어가면 말이 야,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싶었거든요. 그렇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그런 게 딱딱딱 잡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잣대, 하나님의 진리, 우리가 안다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라고 하는 그 말 속에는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하나님은 감정과 느낌에 따라서 어제는 이렇게 옳다 그랬다가 오늘은 틀리다라고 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는 굉장히 관대하시고 믿지 않는 자에게는 아주 냉혹하시다. 그런 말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얼마나 공평하신, 하나님은 얼마나 공평하신, 얼마나 친절하시고 얼마나 인자하시는지. 4절 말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느냐. 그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에게조차도 하나님은 어떠시다고요? 인자하셔서 너를 인도해 가지고 회개하심을 알지 못하느냐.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하는 마음을 따라서 진리가 너에게 임하는 거지, 진노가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이 쌓이는 것이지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불의한 사람에게도 우리 하나님께서 자기 느낌대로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자기 감정으로 그 불의에 대해서 자기가 자기 죄를 다른 사람한테 전가한다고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불의에 대한 어떤 응징을 자기 화풀이 하는 거죠. 화풀이. 불의에 대한 응징이 자기 화풀이인 거예요. 법대로 진리대로 되는 것은 원치 않습니다. 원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죠. 형량이 너무 적다. 당한 사람도 가해자도 형량이 너무 적다. 같이 잘못해놓고 우리는 저는 안 그랬어요 라고 말합니다. 어린 시절 경험 다 아시잖아요. 같이 잘못해가지고 들켜놓고 그 순간에 자기는 없었던 거예요. <laughs> 같이 여지껏 계속 잘못해오다가 엄마가 딱 들어오는 순간 자기는 그 당시 그 자리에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동생만, 형만 공격을 엄마한테 혼나는 거예요. 혼날 때 엄마가 묻죠. 뭐라고? 자세히 설명해 줍니다. 자세히 설명해 줍니다. 뭘 잘못했는지 아주 왜? 자기가 여지껏 같이 동참했으니까, 자기가 같이 그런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더 자세히 설명하는 거예요. 나는 그와 같지 아니, 바리새인처럼 나는 저 사람 저 세리와 같지 아니하고 하면서 더 같이 함께 여지껏 놀았으면서 그런 일들이 있다는 거죠. 친구의 잘못을 자세히 설명하는, 집안의 탕자가 나간 탕자보다, 집안의 탕자가 나간 탕자보다 뭐 더 선합니까? 형이 동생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요. 아버지의 사랑을 무색하게 할 만큼 아주 잔인하게 동생에 대해서 평가했잖아요. 저 집 나가가지고 아버지의 재산을 반이나 말아먹은 저 새끼, 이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얼마나 이 이중적인 잣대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바깥에 나간, 집 나간, 재산 탕진한 그 아들만 생각하기 쉬운데 집안의 탕자가 버젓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 것처럼 우리도 안다라고 하는 말이 예외 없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안다라고 하는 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라고 하는 그 말 속에 우리가 잘 알고 있다. 여지껏 보아와서 혹시 4절 말씀에 있는 말씀처럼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멸시하고 있지는 않은지, 멸시하고 있지 않은지, 하나님의 길이 참으심이 풍성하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이걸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얼마나 교만한지 모르잖아요. 당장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죄 지을 때마다 심판했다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버젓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하나님이 당신이 살아있다고 하면 지금 저 죄 지은 사람을 하나님께서 즉시 처벌해야지. 안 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더 오만해지고 더 교만해져 가지고 하나님 위에 있으려고 하는 그런 것들을 보인다라고 하는 거죠. 자신을 살피라는 말입니다. 자신을 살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이죠. 하나님의 심판이 나의 죄에 대해서 오늘 또 임한다면 우리 중에 누가 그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으며 나는 저 사람과 저 세리와 같지 아니하고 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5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내 고집과 회개하지 않는 그 마음을 따라서, 내 고집과 회개하지 않는 마음을 따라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면, 이 말씀대로 진짜 말씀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게 내 고집 때문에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해. 고집 때문에, 내 고집 때문에 끝까지 고집합니다. 정말 어쩌면 그렇게 굳은 마음, 어떻게 그러면 그렇게 완고한 마음이 될 수가 있을까 싶을 만큼 많은 사람들이 자기 고집의 길로 행합니다. 황소와 같이 어긋나는 길로 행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하나님의 심판만이 선하고 정의롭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힘주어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심판이 완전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사람의 판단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정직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의롭다. 하나님은 그 심판이 사람을 죽이는 데까지 나아가는 것이 멈추기를 원하시는 거죠. 인자하고 용납하시고 길이 참으심이 풍성하시고 회개하심을 따라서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정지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사법 정의는 뭐냐? 제때에 시행되지 않으니까 이렇게 온 나라가 들썩들썩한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듯이 우리는 아주 이렇게 정확 이런 것을 원하는 것 같지만 우리 하나님 그렇게 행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 함께 오늘 11월 둘째 주간 자신에게 유리하면 선하고 불리하면 악이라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신에게 선하면 선이고 자신에게 불리하면 악이 되는 하나님만이 의로우신 재판장인데, 요한복음 5장 30절 후반부, 나는 나의 뜻대로 하지 않는다. 심판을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나는 내 뜻대로 하지 아니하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만약 우리 주님도 자기 뜻대로 안 하셨는데, 자기 뜻대로 하지 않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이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까지 간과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된 거잖아요. 우리 믿음의 백성들에게 이 한 가지 고백이 더 온전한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길이 참으셨기 때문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실 수 있었고, 그래서 로마서 3장 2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 하나님이 의롭다라고 하는 증거가 뭐냐? 하나님께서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해 주셨기 때문에. 가룟 유다 끝까지 우리 주님께서 기회를 주시고 기다려 주시고 돌이키도록 3년 내내 아셨을 거 아니에요? 아니, 세상을 지을 때부터 알고 계셨는데 가룟 유다가 어떻게 자기를 배신할지 알고, 자기를 팔고 자기를 팔고 자기를 죽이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길이 참으셨던 우리 주님의 그 인자하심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우리 됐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감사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